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레이 전기차가 딱 나왔어요. 아, 요거 요거 사진 보세요. 요거 여기 가운데 요 기아 요 기아 질마크 요게 이렇게 팔각형으로 된 거, 요거 열면은 이제 충전구가 딱 나오겠죠. 그리고 새로 디자인된 요 십사 인치 휠, 요거 들어가는 거 외에는 딱히 달라진 거는 없죠. 램프도 같고 뭐 범퍼도 같고 뭐 뒷모습도 같아요. 근데 어딘가 모르게 얼굴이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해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이 그릴에 줄무늬 없고 뭐 요래서 깔끔한 것도 있지만 이거 좀 더 깔끔한가 했더니 이거 조금 다르더라고요. 엔진 달려있는 레이는 이 그릴과 범퍼 요 사이에 공기구멍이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야지 뭐 엔진 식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근데 전기차는 그런 거 필요 없죠. 그래서 여기가 좀 더 딱 붙어 있습니다. 범퍼랑 그릴이 딱 붙어 있어. 그래서 좀 더 깔끔해 보이는 거예요. 자, 실내 사진도 딱 한 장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 팔 인치 내비게이션 화면 가운데 딱 있고 양쪽에 에어컨 송풍구, 뭐 여기까지는 다 비슷한데 요 밑에가 대박이죠. 에어컨 조절 장치 이거 봐요. 이거 완전 새롭게 디자인됐잖아. 그냥 레이는 이천십일 년부터 줄거 써던 거, 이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렇게 잘 어울리지도 않는 동그라미 이렇게 해가지고 에어컨 조절 장치 막 이렇게 되어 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거 어울리지도 않는 걸 계속 쓴다 그랬는데 이거 잘 바꿨네. 이거 딱 어울리게. 그리고 전기차니까 기어 노브 없애고, 예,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버튼까지 딱 해서 넣고, 그 옆에 수납 공간 큼직한 거 봐봐 이거. 아, 이거 아주 좋아 이거. 근데 더 대박인 게 요 변속 레버 요거를 운전대 옆에 칼럼식으로 딱 붙였는데 많이 보던 거죠. 이브이나인 거를 레이 전기차에다 갖다 붙였어. 야, 우리 일억짜리 이브이나인 거를 여기, 어? 여기 엔트리에다가 딱, 와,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좋아. 그리고 계기판은 전체가 엘시디 전자식 계기판이에요. 요거 그냥 레이에도 이 전자식 계기판이 전체가 된 건 없었는데, 와, 레이 이브이는 그냥 계기판도 그냥 대박이다 이거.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자, 가격표 보니까 이게 이천칠백칠십오만 원부터니까 전기차 보조금, 이게 서울시에서 받으면은 최고 팔백육십만 원까지 보조금 받을 수 있잖아요. 요거 다 하면은 천만 원대죠. 천만 원대, 천만 원대 후반. 어, 이거 뭐 대박인데, 근데 요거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브이투엘이 일단 없어 이거는. 그래서 보조금에 팔백육십만 원까지는 아니고 조금 줄어들 것 같고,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 정도 수준이니까 보조금도 조금 뭐 줄어들겠죠. 그래도 한, 한 칠백에서 칠백오십 정도까지는 받지 않겠어요? 이렇게 되면은 레이 전기차 실제 구입가는 한 이천만 원 조금 넘는 요 정도가 될 텐데, 아, 이거 좋죠 이거. 경상북도 어딘가 가면은 뭐 지자체 보조금 이렇게 대박 많이 주는 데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한 천오백 정도까지도 보조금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야, 이거 레이 전기차를 천이백만 원에, 와, 그러면은 그냥 레이보다도 이 레이 전기차가 더 저렴한 거예요. 이게 대박이지. 가격표를 쭉 보면서 옵션 같은 거 이렇게 조목조목 보니까 그냥 레이에 들어가 있는 거는 뭐 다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단 하나 없는 게 있는데 뒷좌석 발 밑에 이 바닥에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근데 요거 빠졌죠. 예, 배터리를 바닥에 쫙 깔아 있으니까 바닥 수납 공간 요거는 빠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레이에는 십사 인치도 있고 십오 인치 휠까지도 들어가는데 레이 전기차에는 십사 인치 휠, 스틸 휠 십사 인치, 알로이 휠 십사 인치 딱 두 가지만 있습니다. 십오 인치가 없어요. 아무래도 뭐 효율, 연비 이런 거 좀 중요하다 보니까 십오 인치 휠까지는 끼우지 않은 것 같고요. 근데 레이 이브이에만 있는 거, 요게만 딱 들어가는 거는 꽤 있어요. 이게 일단 컬러가 하나 더 있어요. 그냥 레이에 있는 컬러도 다 있고 전기차 전용 컬러, 스모크 블루 컬러가 하나 더 들어갔어. 어, 요거 컬러 좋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전자식 엘시디 계기판, 예, 요거 완전 기본 적용이에요. 베이스에는 없고 뭐 이렇게 고급 모델에만 들어가고 이게 아니에요. 그냥 기본 적용. 여기에 새로운 디자인의 풀 오토 에어컨, 요것도 기본 적용이고, 물론 또 이브이나인 거랑 같은 그 column식 기어 노브 요것도 뭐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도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그냥 레이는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같은 거 없어요. 왼발로 이렇게 꾹 밟는 족동식 주차 브레이크, 이름도 이상해. 족동식 주차 브레이크. 발로 이렇게 따다다닥 하면서 밟는 거니까 오토 홀드 같은 것도 없죠. 근데 이 가격표 보니까 레이 전기차는 사 인승인가 봐요. 사 인승. 가격표에 사 인승이라고 딱 적혀 있는데 요거 밑에 인테리어 컬러 실내 사진 좀 나온 거 보니까 요거 사 인승 맞는 것 같아요. 뒷좌석 헤드레스트가 가운데가 없고 양쪽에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앞에 두 명 앉고 뒤에 두 명 앉고 이렇게 사 인승. 그냥 레이는 뒷좌석 헤드레스트 세 개예요. 그리고 천정 보면은 천정에서 이렇게 쭉 뽑아서 나오는 가운데 좌석의 안전벨트. 근데 요 사진 보니까 이제 그게 없는 거 보니까 사 인승이 맞는 것 같기는 한데 그 옆에 블랙 인테리어 사진은 또 왜 이게 헤드레스트가 또 세 개가 붙어 있냐 이게. 실내를 블랙으로 하면 오 인승이 되고 밝은색 그레이로 하면은 사 인승이 되고 뭐 이런 거는 아니겠죠? 그냥 이거 사진이 그냥 잘못된 거겠지? 그리고 레이 전기차에도 뭐 이 인승 밴, 일 인승 밴 있고, 이거는 뭐 도심지 택배 배달 같은 거 뭐 요거는 정말 끝내주겠네요. 근데 레이 전기차, 레이 이브이의 진정한 묘미는 바로 엔진, 아니 엔진이 아니고 전기 모터. 그냥 레이 일 리터 가솔린 카파 엔진, 요거는 칠십육 마력인데 레이 이브이 요거는 일단 팔십칠 마력입니다. 일단 십일 마력이 더 세. 그리고 토크도 이 전기 모터는 백사십칠 뉴턴미터거든요. 그러니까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환산하면은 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십오. 이 정도면 이거 훨씬 잘 나간다는 거지 이게. 그냥 레이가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대략 한 십팔 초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토크랑 마력 이런 게 이렇게 환산하면 대략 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십일 초, 십이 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전에도 레이 전기차 이렇게 좀 팔긴 했었던 거 다 아시죠? 그때도 예, 십삼 초 나왔었거든요. 여튼 이 레이 전기차 이래저래 많이 기대가 되네 이게.
미디어오토.
레이 전기차 예전 거 요거 다 아실 텐데 이천십일 년에 레이 전기차 이게 꽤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막 쏘카 이런 것들로도 많이 돌아다니고 뭐 관공서에서도 많이 쓰고 뭐 이랬는데 요거 요즘 길에서 거의 안 보이죠. 뭐 이미 뭐 다 폐차되거나 뭐 다른 나라도 수출되거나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금 남아있는 중고차 이렇게 검색해보고 막 이러면 한 육칠백만 원 정도면은 레이 이브이 전기차 뭐 이렇게 살 수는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이거 그때 당시 좀 어설픈 기술로 만든 전기차이기는 하죠. 배터리도 뭐 십육 점 사 킬로와트신가 뭐, 아니, 배터리도 너무 작은 거 들어가고, 그래서 뭐 완전히 충전해도 뭐 백 킬로미터도 못 가고, 게다가 충전 방식이 차데모 방식이야. 그래도 그때 당시는 혁신적인 기술이고 막 이랬는데 이게 내구성이 좀 꽝이고 막 한 육만 팔만 넘어가면은 그냥 약간 벽돌 된다 그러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많거든요. 뭐 배터리 매니지먼트 하는 뭐 이게 그냥 이렇게, 이게 뻑간데 요거 완전히 그냥 막 뻑가가지고서는 폐차시켜야 된다는 이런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요거 조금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신형 레이 이브이는 일단 배터리가 엄청나. 삼십오 점 이 킬로와트시. 그러니까 기존보다도 두 배 넘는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갔다는 거죠. 이게 중국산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아무래도 작은 전기차하고 뭐 가격에 예민한 그런 레이 전기차다 보니까 이 가격 맞추려고 중국산 인산철 배터리 쓰는 게 맞죠. 이게 이거 쓰는 게 맞지. 가격이 중요한 거잖아 이거는. 근데 요 인산철 배터리, 중국산 인산철 배터리 얘기만 하면은 이거 안 좋다 저거 안 좋다 이거는 절대 사지 마라 이거 절대 안 권한다 뭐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뭐 인산철 배터리를 막 좋아요 이렇게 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뭐 이게 인산철 배터리가 아주 막 쓸모없는 이런 물건까지는 아니거든요. 물론 엔씨엠 배터리가 또 좋죠. 한국산 배터리가 당연히 더 좋지. 근데 그건 좀 비싸잖아. 레이EV 만들면서 엘지에서 공급받는 뭐 엔씨엠 배터리 뭐 이런 거를 넣어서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거 이천칠백만 원의 가격 맞췄을까요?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 이렇게 넣었으니까 괜찮은 가격까지 이렇게 붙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게다가 여기 들어간 엘에프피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의 치명적인 단점이 겨울철 날씨 추우면 완전 쥐약이다 뭐 요런 얘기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인산철 배터리가 겨울에 진짜 맥을 못 출 때도 있긴 있었는데 요 데이터 보니까 또 완전히 그렇지도 않거든요. 레이 그 인증받은 요 도표 봐봐요. 배터리를 가득 충전해서 상온에서는 이백십 킬로미터 간다 그러고요. 그리고 저온에서 추울 때는 백육십칠 킬로미터 간다 그러니까 엔씨엠 배터리 달려있는 전기차에 비해서 이렇게 많이 뒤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상온에서의 주행거리랑 추울 때의 주행거리랑 많이 차이가 나면은 보조금도 안 줘요. 환경부에서 이 상온 주행거리랑 저온 주행거리 요거 차이가 아마 칠십 퍼센트인가 칠십오 퍼센트인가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 저온 주행거리가 너무 떨어지면은 보조금 안 준다 이거잖아요. 근데 요거 보면은 상온에서 이백십 킬로미터 그리고 저온에서는 백육십칠 킬로미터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잖아요. 이 정도면은 뭐 엔씨엠 배터리랑 큰 차이 없어요. 물론 저도 뭐 우리나라 배터리 산업이 최고인 거 알고 우리나라 배터리 뭐 주식 가격 요거 중요한 거 저도 알아요. 저는 주식을 안 하는데 제 주변에 K 배터리 주식 갖고 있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중국 배터리가 좀 거슬리기는 하죠. 중국 배터리가 좀 저렴하고 그리고 이 차 저 차에 중국 배터리 달려있는 게 우리나라로 막 들어오고 그러니까 좀 신경 쓰이지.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은 전국적으로 아직은 충분한 것 같아요. 아직 팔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다 소진됐으면 좀 이상한 거였는데 전국적으로 전기차 보조금은 여유가 있는데, 이게 지금 테슬라 모델 Y, 중국산 모델 Y가 지금 막 평택항에 밀려 있거든요. 일단 평택항에 지금 천오백 대가 깔려 있더라고. 그리고 천오백 대 또 금방 추가로 들어온대. 모델 Y 중국산 요게 일단 삼천 대는 그냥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아직 보조금 백 퍼센트 받아서 가져간다는 예정은 돼 있는데 아직 이게 승인이 안 났어. 환경부 승인이 아직 안 났어요. 근데 이 차 요 모델 Y 주문하신 분들 사이에서는 팔월 이십칠일인가에 뭐 광명시에 있는 이케아에서 인도식 할 거다 이런 소문이 돌고 있는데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환경부가 이거를 딱 이렇게 승인을 안 해줄 이유가 딱히 없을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이게 자꾸 밀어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중국산 모델 Y 외에도 또, 또 하나 대박날 전기차 하나 기다리고 있는 게 토레스 이브이엑스, 토레스 전기차. 요것도 대대적으로 쫙 풀릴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말씀드린 세대의 전기차 이게 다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거네. 아, 이러니까 K 배터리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이 이게 부글부글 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띠리릭 띠리릭.
참고로 레이 전기차에는 보그워너에서 공급받는 전기차 모듈 아이디엠 일사육 모듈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요게 현대기아의 이지엠피 플랫폼에서 이렇게 온 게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요 레이 전기차에는 브이투엘이 안 들어가 있어. 아니, 레이 전기차 딱 하면 차박하게 이게 진짜 짱일 것 같잖아. 근데 브이투엘이 없으니까 조금 좀 김 빠지긴 하죠. 아니, 레이 전기차에 브이투엘까지 있었으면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는 진짜. 자, 레이 전기차, 레이EV. 요거 내일 이십사일부터 사전계약 들어갑니다. 그리고 팔월 말부터 이게 생산에 들어가는 것 같고, 구월에 대략 한 삼백 대 정도 이렇게 생산한다 그러는데, 요게 뭐 시승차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자, 오늘 소식은 일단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요. 조만간 레이 전기차 시승차 나오거나 뭐 시승회를 하게 되면은 실제 시승하면서 예, 더 자세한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